손잡고 나란히 뛰를 때면 한없이 다정한 친구들 용기의 손 소라소라 양머리 고르니. 높은 산 깊은 강 아프마가도 지키러 기촌 슬기는 방구 이등이 손잡고 웃는 령리한 너구리.
<laughs> 사기 나는데 우리가 열대동산에 수학여행을 다 오고 어, 가만 누가 마중 나왔겠는데?
마중? 열대동산에 안내를 부탁했더니?
어, 그렇지 않고 여기를 또 나오면서 다정한 너희들을 위해서 이 거미 수건을 좀 했지 뭐. <laughs> 얘들아, 얘들을 좀 봐.
하나, 둘, 하나, 둘. 이야, 그것들 정말 깜찍하네.
아, 아 이건 뭐야?
응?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 아이, 너무 깜찍한데. 어, 어, 어이, 어딜 가?
우리 동산에 온 걸 환영합니다.
아, 그럼 네가 우릴 마중 나온?
그래, 내가 소야. 이번에 너희들 안내도 할 겸 너구리와 지식도 겨뤄보자는 거야.
겨룬다고?
음, 첫 목적지는 우리 마을이니 어서들 가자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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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우리 너구리에 꽤 이길 수 있겠나?
아, 그러구나.
참 무겁다.
어?
어, 무슨 일이야?
어? 이야, 해가 쨍쨍 내려조이니 따가워서 어딘 나가겠니?
<laughs> 여기 날씨에 익숙이 되지 않아 그럴 수 있는데, 자, 이 흰 모자를 쓰면 한결 나을 거야.
이야, 서우의 손님 대접이 참 친절한데. <laughs>
<laughs> 뭐 이쯤한 걸 가지고 더 좋은 게 있어? 저길 보십시오.
이야, 비행선이로구나.
<laughs> 우리 마을로 가는 버스도 있지만 난 저걸로 너희들을 모셔가려고 해.
어? 저걸 탔다가 떨어지면?
걱정 마십시오. 잘 모셔갈 테니 안전성은 담보합니다.
너구리가 겁이 나는 것 같은데 짧은 다리로 소니동산까지 걸어오라고 할까?
그렇게 하자.
너희들 정말?
그럼 우린 먼저 타겠습니다.
야, 같이 가자. 정말 멋있네.
소야!
어? 하마 아주머니가?
아이고, 아이고, 무겁다. 약을 좀.
<laughs> 마을로 가는 버스를 못 탔어요.
아이고, 동산 꾸리기에 필요한 이 색감들을 구하느라 또 한 발 늦었지 뭐.
그래요?
그런데 마침 네 비행선이 보이더라니까. 아주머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아니, 이게 누구들이냐? 티비에서만 보던 너희들을 여기서 이렇게 만나니 정말 반갑구나.
이젠 떠나도 될까요?
에게게, 내가 너무 타사한가?
손님 여러분, 여행이 즐겁길 바랍니다. 출발!
얘들아, 이 비행선은 저 새들처럼 날개는 없지만 둥실둥실 잘도 난다.
날개가 없긴 왜 없어? 저 안엔 공기보다 가벼운 기체가 꽉 차 있는데 그게 바로 하늘을 날게 하는 날개거든.
너희들 이 비행선을 누가 만든 줄 아니? 바로 저 꼬마 소란다. 이야, 우리 마을의 자랑이지.
자, 애들이 올 때가 됐는데 빨리 다구치자고요.
이쯤 하면 될까요?
음, 어, 어느 쪽으로 좀 넘기라고.
캬거 이번 경기에서 막내가 이길 수 있겠나?
아, 이기지 않고 우리 아들이 누구라고? 어?
아주머니, 그 집은 좋겠수다. 아들을 잘 둬서.
아저씨! 아저씨! 형님들이 언제 오나요? 예?
이제 인차 올 게다. 어, 저 구름을 보니 날씨가 심상치 않을 것 같은데.
어, 일기예보엔 다른 게 없다고 했어요.
그 요즘은 이상기후 현상 때문에 예측하기 힘든 게 날씨야. 아, 빨리 기상관측소에 알아봐라.
알겠어요.
다른 일이 없어야겠는데.
야, 저거 좀 봐.
이야, 멋있다.
<laughs> 너희들 내 비행선을 타지 못했더라면 이렇게 좋은 구경은 아마 못했을 거야.
<laughs> 비행선을 만들었다고 꽤나 우시대는데 그래도 우리 너구리한테는 안 될 거야. 이.
그렇지 않고?
어? 어? 아니, 저게 뭐야? 어?
어, 저건 기류라는 거야.
뭐? 기류?
음, 더워진 땅 위의 공기가 우러 올라갈 때 생기는 공기 흐름인데 걱정할 건 없어.
이뤘을까?
우러 올라가면 빠져나갈 수 있으니 쫄지 말고 꼭 잡고 있기나 해.
아,
야, 이거 조종이 왜 안 될까 이거? 기류에 말려들었구나.
서우야, 무슨 방도가 없니?
계속 올라가면 비행선이 터질 수 있으니 기체를 조금 뽑아 아래로 내려가게 해야겠어. 어? 이건 왜 이래 이거? 뚜껑을 열어야겠으니 좀 도와달라!
어떻게 되니?
큰일 났어요. 사, 사, 사막에 굉장한 모래 폭풍이 터졌어요.
뭐라고?
지금 사막 주변에 있는 마을들은 벌써 다 대피했대요.
야단났구나. 애들이 지금 사막을 통과하고 있을 텐데.
아, 아, 내 머리카락!
어? 기체가 너무 빠지면 비행선이 곤두박힐 수 있어. 빨리 밧줄을 놓으라!
밧줄은 못 놓게! 밧줄을 꼭 잡아!
조금만 기다려!
안전하게 모셔간다더니 대체 여기가 어디야? 어? 사막? 어? 아이고, 이 열풍 속에서 얻어가도 못하고 야단났구나. <clears throat> 아, 다 쏟아졌구나 이거.
한 방울도 안 남아.
어.
야, 서우야, 물 좀.
야야야, 물어볼 걸 물어보라. 이 거물 같은 비행선이 뭐가 있겠다고?
뭐 거물?
거물이 아니면 왜 떨어졌겠니?
아, 꼬마,
어? 왜들 이러냐?
내가 수준 있게 참는다. 고마, 아직 날 잘 모르는 것 같은데 이 통에 뭐가 있는지 잘 보라.
이야, 얼음 과자. 이거 정말 시원하게.
자, 양아, 니까. 이건 너구리까.
고마워.
쟤, 남의 손 빌릴 거 있나, 야, 이씨.
어, 야야야야야야.
야야, 꽁하게 놀지 말라, 야, 이씨.
저런.
역시 우리 소우가 달라. 다 생각이 있거든. 와, 속이 다 얼얼. 응? 탄산수까지.
서우야, 어떻게 이 열풍 속에서도 얼음이 녹지 않게 했니?
<laughs> 이 통은 햇빛을 반사시키는 흰색의 특성을 이용하여 만든 보랭통이어서 안에까지 열이 전달 안 되거든. 그래서 얼음이 잘 녹질 않아.
음.
자, 그 소가 대단한데. 아무렴 이거지 이거야. 그 노래도 있지. 경기에선 양보 없는 령리한 소, 어?
아이고.
소 너구리 보라요. 한 글자가 모자라잖아요. 이건 우리 너구리 노래야요. 이끼 얼음과자 누가 줬길래 그냥 너구리냐?
응?
얘야, 지금 어디냐? 뭐? 사막에 떨어졌다고? 아이고, 야단났군. 빨리, 빨리 그 자리를 떠야겠다.
아버지, 갑자기 왜 그래요? 예? 모래 폭풍이 여기로? 어? 아, 아버지! 아버지!
어? 무슨 일이야?
아버지 전화인데 지금 모래 폭풍이 여기로 몰려오고 있대.
아니?
얘들아, 빨리 여길 또 여기서. 어? 야, 이거 기체가 모자랐나?
아니,
어? 이야, 이러다 다 죽는 게 아니야. 거마.
아, 요건 방정맞게 이 곰이 있는데 죽긴 왜 죽어?
모래 폭풍이 들이닥치기 전에 뛰어서라도 여길 벗어나자.
어, 너구리 말이 맞아. 빨리 가자.
그건 안 돼.
어?
응?
아무리 빨리 뛴다 해도 폭풍의 범위가 넓어 벗어나기 힘들어. 이야, 이제 한 시간이면 폭풍이 여기로 들이닥칠 텐데.
아이고, 다르구나.
이젠 이 비행선이 떠야만 살 수 있어. 서우야, 방도가 없을까?
어떻게 한다.
아직도 연계가 안 되냐?
여보세요, 여보세요. 이야, 모래 폭풍 때문인지 연기가 안 돼요.
이 빌어먹을, 계속 찾아라.
여보세요, 여보세요.
이놈의 자가 이거 오늘은 거북이 한 가지라니까. 어? 모래폭풍이다.
어? 이야, 이러다간 폭풍이 우리를 앞설 것 같아요. 어쩌면 좋아요?
이렇게 하자. 비행선 안에 짐들을 버리면 다시 뜰 수 있어.
이야, 정말 그렇게 하면 되겠구나. 어? 신발도 보자.
아이고, 아깝다. 이야, 버릴 건 다 버렸는데 왜 뜨지 못할까? 모래 폭풍이 당장 들이닥치겠는데.
어따고, 어따고, 이렇게라도 해야지. 눈을 폰이 뜨고 죽는단 말이야.
이야, 떠오른다. 어? 거마, 네가 타니까 떠내려가.
어? 어, 이건 내 몸무게가 이렇게 무거운가?
이야, 무슨 방도가 없을까?
이야, 이러다가 모래 폭풍이 콱 덮쳐들기라도 한다면.
이, 으짜.
아니,
어, 거마, 너 왜 그래?
<laughs> 이 방법밖에는 없을 것 같아. 너 어쩌자는 거냐? 내 걱정 말고 어서 떠나라요.
어, 아니, 꼬마,
어?
어?
덤비지 마라. 방도가 꼭 있을 거야.
야, 너 정신 나가지 않았니? 어, 거마.
난 마라손 선수 아니가 뛰어서 간다니까.
고집 부리지 말고 어서 올라오라.
소우야, 빨리 가라.
꼬마!
아이, 너희들 어쩌자는 거야?
널 버리고 우리만 갈 수 없어.
얘들아. 이거야 어디 눈물이 나서. 소우야.
어? 이야, 아저씨, 모래 폭풍이 가까이 왔어요.
나도 보고 있다. 어떻게 해서라도 저놈을 앞서야겠는데.
<laughs> 난 막, 막 무서워요. 어? 아니, 신호가 연결됐어요.
어? 여보세요? 아버지! 아버지 나예요!
얘야, 지금 구조차를 타고 가는 중인데 모래폭풍 때문에. 여, 여보시오, 어? 에이, 또 끊어졌구나. 막내야, 조금만 기다려라. 인차 갈 테니.
이야, 아이고.
소우야, 어떻게 됐니?
아, 아버지가 지금 구조차를 몰고 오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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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야! 이제 됐구나. 너희 아버지가 제일이다.
아, 아니, 아니, 내 말은 차가 모래폭풍 때문에 못 온대요.
뭐라고? 어, 어, 아이고, 그럼 꽃니 여기서 결판 난다는 거야?
이야, 이젠 어쩌면 좋니?
서우야, 무슨 방도를 생각해내야 할 거 아니가.
난 할 수 있는 거 다 했어.
아이야, 너 우리와 경기까지 하겠다던 네가 이렇게 쉽게 물러설 수 있니?
그럼 네가 방도를 내놓으라.
야, 그래도 비행선에 대해선 네가 더 잘 알겠지? 넌 우리를 이렇게 만들자고 여길 데려왔어?
이야, 이야, 기체가 조금만 보충되면 되겠는데.
에이, 날개여 뭐여 하면서 잔뜩 으시대더니 아, 이거 왜 안 나와? 아, 이것도 왜 이래?
저게 무슨 현상이더라? 열을 받은 탄산수병이 불어났다. 흰색은 빛과 열을 반사시키니까 열을 흡수한다면 기체를...
너구라, 거기서 뭘 찾니?
어, 검은색을 찾아!
검은색은 없는데.
이야, 됐구나.
대체 뭐가 됐다는 거야? 야, 너 덜지 않아? 어디 아프니?
너구리가 좋은 수 생각한 것 같아. <laughs> 너구라.
점수? 아이고, 이젠 모든 게 너구리한테 달려있구나. 너구라!
어, 치.
검은색이 없는데 어떻게 한다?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아, 그렇지. 이 원색들을 다 섞으면 되겠구나. 기굴 띄우자면 아주머니 색감이 필요한데 좀 쓸 수 있을까요?
아, 어서 쏘랐어. 살구부터 봐야 할 게 아니냐.
이젠 빨리 저 위에 검은색을 칠하자.
아, 모래 폭풍이다!
너구라, 정말 비행선이 뜰 수 있을까?
걱정 마라. 이야, 조금만, 조금만 더.
나 때문에.
비행선이 떠오른다! 서우야, 빨리 비행선을 조정해.
어.
가만, 내 신발.
아주머니, 빨리요!
빨리요, 빨리! 이야, 저 아주머니가 왜 저래?
빨리 말이야, 자,
얘들아! 자, 빨리 뛰어오르라요!
머리 폭풍이 다 왔어!
얘들아, 꼭 잡으라! 어!
어?
어? 아니, 비행선아, 빨리 올라가자!
아저씨, 모래 폭풍이 우리를 앞섰어요.
아, 늦었구나. 막내야.
<laughs> 아저씨, 이젠 어쩌면 좋아요? <laughs> 어? 아니, 저, 저길 봐요. 비, 비행선이에요.
어디, 어디? 어? 아, 살았구나, 살았어. 이렇게 기뻐보긴 난생 처음이다.
나도요.
너구라, 난 아직까지 이해가 잘 안 되는데 검은색이 무슨 초화를 부렸길래 비행선이 뜰 수 있었니?
예, 그건 검은색의 빛 흡수 원리를 이용했기 때문이에요.
뭐? 검은색의 빛 흡수 원리?
음, 뜨겁게 내려비치는 햇빛 속에서 비행선 운면에 검은색을 칠하면 많은 열이 빨리 비행선 안에 흡수되게 되거든. 결국 열을 받은 기체들의 운동이 활발해지면서 기체가 불어나게 되고 뜨림이 커져서 비행선이 떠오를 수 있은 거지 뭐.
어떻게 그 긴박한 정황 속에서 그런 생각을 다 했니?
네가 주었던 흰 모자와 저 얼음과자통을 보고 생각해냈지 뭐.
예.
난 흰색이 빛을 반사시킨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고문색의 빛 흡수 원리는 미처 생각 못했어. 결국 련관 속에서 써먹을 줄 아는 너구리의 지식이 그 어떤 정황 속에서도 끄떡없이 날 수 있게 하는 날개였어.
아이고, 우리 서우가 이번에 참 귀중한 걸 깨달았구나.
<laughs> 그러니 경긴 해보나 마나 벌써 승부가 난 셈이로구나 뭐.
예누나!